There can be like, VIPs and also the media and the press.
창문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보면 창문이 있는 저기 안에는 중요 인사들이 와서 경기를 관람을 한대요.
오, VIP.
구단주 선수들 많이 쓰고.
한 시즌당 150,000 파운드.
15만 파운드? 얼마야?
한 2억, 2억.
2억 5천. 한 경기?
5천.
한 시즌, 한 시즌.
아니, 그래도 비싸죠. 경기는 한 20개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홈 경기만 하는 거니까.
여기서 보신 거예요?
아니요.
아, 저기 간 거 아니었어?
아니요.
저런 데가 있는지도 몰랐네.
아, 진짜? 저기 음식도 주고 다 있어. 와인도 샴페인도 주고.
맞아.
우리 서서 이제 경기 전에 피시앤칩스 갖고 들어가려고 하니까 먹고 들어가라고 그래서 앞에서
아니, 술을 못 갖고 들어가더라고요, 경기장 안에.
아, 당연히 안 되지.
그래서 우리 앞에서 입구에서 계속
그러니까 천천히 먹으라고.
너무 급하게 먹고 있으니까.
아, 고생했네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계속 우리 알아보고 안녕하세요.
와, 헬스장이야?
오, 스트레칭하고 막 그러는 데구나.
경기 전에.
와.
그렇죠. 치료받고.
선수들은 마사지를 받는 것도 따로 있구나.
진짜 좋았던 또 특히나 곳이 헬스장? <laughs> 왠지 소니 뭔가 그런 것도 느껴지고요.
땀.
썼던 기구들이니까.
거기서 운동을 하면 좀 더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느낌도 들었어요. <laughs>
As well.
오, wow.
You see?
뭐야?
뭐죠?
토트넘 라커룸입니다.
야, 걸음.
우와.
진짜 좋죠.
여기 찐 라커룸.
야, 우리 왜 저거 못했냐?
아, 투어를 신청을 했어야지. 진짜 라커룸 좋아졌다.
와, 좋다.
7번을 찾아서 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기 있다. 7번 소니 거. 야, 외국분들 사진 찍네요, 소니 앞에서.
유니폼이 다양한데 7번이 제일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대단하다.
역시.
사람이 많네. 인기가 많네, 진짜, 소니가.
제일 인기 많죠. 토트넘 선수 중에.
1등.
제일 유명해요.
너무 좋겠다.
뭐 하나 또 깨는 거 아니야? 차비 씨 또 들어가?
아, 저기서 입장하는구나.
진짜 이제 잔디까지 입장.
와우.
이곳은 선수들이 경기 전에 모여서 입장하는 터널 공간이에요.
애들이랑 같이.
그쵸. 마스코트. 손도 애들 너무 잘 챙겨요.
맞아요.
그것도 유명해요. 영국 팬들 사이에.
진짜 저렇게 많은 사람이 보면 떨릴 것 같아.
너무 떨릴 것 같아. 와, 얼마나 떨릴까?
차비가 저길 갔다고? 우리도 못 가봤는데.
우린 피시앤칩스 줄 서서 기다리느라고.
했다고 저거를?
선수처럼.
우와, 부럽다. 또 왕관인 줄 알았어.
여기가 소니가 앉았던 자리예요.
오, 여기까지 앉을 수 있어요. 교체 선수. 감독처럼.
우와.
재밌게 사신다.
그러네.
아, 너무 하얄 것 같은데. 저기 스토어죠. 샵.
소니 굿즈 너무 많아.
어우, 저도 있나요? 아, 살걸. 못 봤네.
와, 한글로 써있다.
그러니까 그게 신기해요. 와, 한글.
이렇게 보니까 더 자랑스럽다. 와, 이런 굿즈로도 진짜 많이 사람들 많이 사나 봐요. 여기 보면은 소니의 숫자도 있어.
와, 대박.
그리고 저희는 이제 저지를 사려고 했는데 가장 홈 경기가 흰색 저지잖아요. 근데 흰색 소니 저지는 아예 없어요.
이미 품절.
네, 아예 뭐 엑스라지는 아예 없고 보통 사람들은 이거 그냥 민자 있잖아요. 민자를 사서 번호를 마킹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마킹만 하면 되는데요.
근데 마킹 시트지조차 sold out.
아이고.
근데 너한테 그냥 팔기 싫은 거 아니었을까?